120장입니다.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. 주 널 위해 비네, 주 널 위해 비네, 주 널 위해 비네, 널 위해 비네. 아멘. 풍성한 은사를 날마다 내려 내 영혼은 한없는 복 받나니 오 그대도 예수를 구주로 모셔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으리. 주 널 위해 비네, 주 널 위해 비네, 주 널 위해 비네, 널 위해 비네. 아멘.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믿으라.
내 주 예수 그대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늘 있겠네. 주 널 위해 비네, 주 널 위해 비네, 주 널 위해 비네. 널 위해 비네. 아멘, 아멘, 아멘입니다. 우리 항상 하나님 안에서 이 천연계를 보고 항상 우리를 위해서 빌고 계시는 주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, 또 이번 한 주, 이번 한 달, 또 올해 연말을 쳐다보겠습니다. 예, 항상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아멘, 아멘. 네, 교회 끝나고 오는 길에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오는데 저 설산, 저 눈산 좀 보세요. 너무 멋있고, 네, 우리만 보기 아까워서 계속 찍는데 제대로 찍어지지가 않네요. 네, 우와, 너무 멋있어요. 야호. 그런데 구름이 여전히 있군요. 네, 아멘.